내가 그 유부남 선배로서 마지막으로 조언 한 가지만 하겠.
아니, 아니, 듣지 않겠습니다. 더 이상 오늘은 그만 듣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들어야 돼. 이거는 들어야 돼. 여태까지 한 얘기는 다 필요 없고 이 얘기를 들어야 돼.
그 2시간 동안 무슨 얘기한 거야?
나중에 만약에 애가 생겨서 2시간 동안 뭐 잡소리 했네.
어,
<laughs> 만약에 애가 생겨서 이제 막 애를 키우고, 어?
음,
기저귀 갈고 똥기저귀 갈고 이유식 먹이고 막 한 3년까지 진짜 고생스럽거든.
음, 음.
어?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너무 힘들어하고 막.
그러니까 요지가 뭐예요, 요지가?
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때가 제일 편한 때야.
예. 아, 3살 때까지.
<laughs> 그게 끝나면 뭐 어려운 게 끝날 것 같지.
어.
계속 힘들어질 거야. 그러니까 열심히 살라고.
그래서 후회하는 거죠. 결혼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? 애를 낳지 말라는 거야? 결혼하지 말라는 거야?
나 같으면 결혼 안 하는데 뭐 이왕 벌어진 거 해야지.
예.
컷!